안녕하세요. 티비 주치 건강하게 삽시다의 신재원입니다. 인간이 직립보행을 하게 되면서 새롭게 얻게 된 그런 병이 있습니다. 바로 목 디스크인데요. 특히 이런 현대인들에게 그런 많은 질환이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 티비 주치 건강하게 삽시다에서는 목 디스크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오늘의 주치의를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이성우입니다.
네, 선생님, 그 직립보행을 하게 되면 이 왜 목에 부담이 되는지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설명해 주시죠.
사람이 태어날 때 어머니 뱃속에서는 척추의 모양이 이렇게 C자형으로 앞으로 굽혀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람이 이렇게 기어다니다가 서게 되면 목에서 다시 뒤쪽으로 커브가 생기고 허리 쪽에서도 다시 뒤쪽으로 이렇게 C자형의 커브가 생깁니다. 그래서 태어났을 때 이런 모양이 서서 직립보행을 하게 되면서 인위적인 뒤로 젖혀지는 C자 모양으로 변하게 돼서 무리가 되게 되는 겁니다.
네, 그럼 그런 자세가 그런 어떤 목 디스크나 이런 걸 유발할 수가 있는 건가요?
아, 네, 맞습니다. 목 디스크도 허리 디스크와 마찬가지로 어, 뒤로 많이 이렇게 젖히거나 앞으로 많이 굽히면서 그 디스크에 압력이 많이 가해지면 디스크가 튀어나오고 주변에 뼈 조직이 자라나면서 신경을 많이 누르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그 목 디스크가 나타나는 어떤 원인이나 이런 게 틀림없이 있을 텐데, 물론 직립보행이 중요한 원인이긴 하지만 또 어떤 것들이 이 목 디스크를 유발하게 됩니까?
네. 네. 아마 제 생각에는 예전 직립보행을 했던 우리 조상들은 목 디스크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요새 스마트폰이 많이 유행되고 책을 많이 읽는 자세에서 어, 목을 많이 뒤로 젖히거나 많이 앞으로 굽히는 자세에서 디스크가 튀어나오고 뼈가 자라나서 신경을 많이 누르는 소견이 많이 발생되게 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그러면 사실 목 디스크가 의심되는 뭐 어떤 증상이 있을 때 바로 병원에 와야 됩니까?
대부분 목이 아프다고 목 디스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은 목은 별로 안 아프고 어깨 뒤쪽이나 팔 뒤쪽, 그리고 팔꿈치, 그리고 손가락 땡기고 저리고, 그리고 주로는 통증보다는 저린 증상으로 많이 내원하십니다.
그렇군요. 그럼 저린 증상이 있을 때는 반드시 좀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그 목 디스크를 뭐 그냥 진찰만으로 진단합니까?
네, 맞습니다.
아니면 뭐 다른 진단 방법이 있습니까?
예전에 기계가 발달되지 않았을 때는 이렇게 증상만으로 육 번이 눌리면 엄지손가락, 칠 번이 눌리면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 그런 식으로 구분을 했었는데, 요새는 아주 좋은 기계인 엠알아이가 있기 때문에 손이 저린 증상이 있다면 큰 부담이 되지 않으시고 시간이 있으시다면 엠알아이를 검사를 해서 확실하게 알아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엠알아이로 보면 이렇게 뭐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신경을 눌리고 있는 게 보이는 건가요?
아, 네. 정확하게 보이고 환자의 증상과 맞출 수 있어서 어, 치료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네, 뭐 치료 방법에 뭐, 뭐 수술하는 방법도 있고 뭐 비수술적으로 치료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아, 대부분 목 디스크는 비수술 치료를 합니다. 어, 아주 경미한 경우에는 간단한 신경주사 치료를 하고, 그리고 좀 더 디스크가 튀어나온 경우에는 요새 널리 쓰이는 신경성형술을 이용합니다. 그리고 수술인 경우에는 인공디스크 치환술이 있고, 나사를 박아서 고정하는 유합술, 그리고 관절을 살리고 디스크를 살릴 수 있는 후방접근 미세현미경 디스크 제거술이 있습니다. 디스크를 살리고 목을 유지, 목의 움직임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후방접근 미세현미경 디스크 제거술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어떤 수술법인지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아, 후방접근 미세현미경 디스크 제거술은 어, 목 뒤쪽으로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절개를 넣은 다음에 가느다란 통을 디스크 주위까지 쑥 밀어 넣습니다. 그리고 미세현미경을 보고 디스크를 제거하는 아주 간단한 수술법입니다.
그러면 방금 아까 이제 신경 성형술, 성형술도 말씀하셨는데 이 신경 성형술을 받는 환자와 이 내시경으로 수술받는 환자, 그 뭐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네. 목 주위의 해부학적 구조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어, 엠알아이를 보고 신경이 어느 정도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 신경성형술을 시도하게 되고, 덩어리가 너무 큰 디스크가 신경을 누르고 있다면, 그리고 불안정성이 목 주위에 없다면 후방 접근 미세현미경 디스크 제거술로 아주 간단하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여기서 그 목디스크 치료를 받은 환자분들 한번 만나봤거든요. 어, 환자분이 어떤 이야기를 좀 해주시는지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예, 오른쪽 어깨 쪽지하고 이쪽 팔, 그리고 손 저리고 막 욱신욱신 쑤시고, 그러니까는 잠을 제대로 못 자요. 잠을 자다가 깨야 돼요. 아파가지고. 수술하고 나서는 뭐 잠도 좀 편하게 잘 수 있고, 팔을 뭐 욱신욱신 쑤시고 저리고 하는 거는 못 느껴요, 지금은. 현재로서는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만족해요.
네, 아무래도 뭐 생활 습관은 잘못된 생활 습관에서 오는 질병인 만큼 그 뭐 예방도 이제 생활 습관 쪽에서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떤 좀 생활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겠습니까?
목 디스크는 아주 운이 좋게도 어, 좋은 자세만으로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고개를 많이 앞으로 내밀고 컴퓨터를 본다거나 책을 볼 때 뒤로 너무 제치거나 스마트폰을 너무 장시간 오래 이용하게 된다면 목 디스크에서 자유로워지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 좋은 자세만이 목 디스크에서 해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떤 뭐 자세나 이런 습관이라는 것은 뭐 하루아침에 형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어릴 때 많이 형성이 되는데요. 그래서 집에서 부모님들이 그 아이들의 어떤 그 자세를, 올바른 자세를 가질 수 있도록 어, 도와주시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런 목 디스크 같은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길이 아닌가 합니다. 저희 티비 주치 건강하게 삽시다의 문은 언제나 활짝 열려 있습니다. 아래 주소로 들어오셔서요, 질문을 남겨주시면 어, 저희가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분은 이성우 원장님이었습니다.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